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달빛마을이고요.
네.
저는 남편을 맡고 있는 김상진.
저는 아내를 맡고 있는 짐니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원래 이제 대학교에서 공부하면서 만나게 된 사이고요.
공부라고 하기는 좀 그렇고요.
공부를 <laughs> 네.
저희가 이제 실용음악과를 나왔기 때문에 같은 학교를 나왔습니다.
재밌게 놀면서 친해졌고요.
네, 네.
오 년 정도 저희는 이렇게 친구 사이로 지내고 또 그 사이에 저는 졸업도 하고 하면서 네.
음. 제가 군대 갔다 와서 이제 엄청 쫓아다니기 시작했고요.
네.
그래서 이제 일 년 정도 쫓아다니고 일 년 사귀고 결혼했습니다.
음. 맞습니다.
네.
네.
좋아하는 일을 좋아하는 사람과 늘 할 수 있다는 게 되게 큰 축복인 것 같고, 어, 이렇게 같이 다니면서 또 서로, 어, 저희가 다른 어떤 사역 팀들과 다르게 저희는 가정이고 부부기 때문에 더 예민하고 더 작은 부분까지 같이 나눌 수 있고, 어, 공유할 수 있고 또, 어, 이렇게 의지할 수 있는 게 되게 저희한테는 너무 하나님께서 주신 큰 축복 같습니다.
어, 같이 할 수 있다는 게. 네. 네. 음, 감사해요.
네.
저희가 정말 아무도 불러주지 않고 처음에는 시작할 때는 저희끼리만 이제 찬양 사역을 하다가 하나님한테 이제 저희 아무리 멀어도 그리고 한 사람만 있어도 사례비 없어도 가고 싶어요. 꼭 필요한 곳에 보내주세요 라고 해서 기도하고 있었는데요. 저희를 창원의 어떤 한 부부이신데 그 시한부 판정을 받은 남편분이 계세요. 근데 그 남편을 위해서 이 마지막 선물을 해주고 싶으신 그 부인 집사님이 저희를 불러주셨는데 저희가 기도했던 그대로 아, 한 명밖에 없는데 와주실 수 있으세요? 그리고 사례비 없, 없는데 진짜 와주실 수 있으세요? 이렇게 먼데 와주실 수 있으세요? 그렇게 저희를 불러주셨을 때 어, 저희가 아, 하나님이 우리를 이거 하나님이 불러주신 거나, 거구나 저희가 마음으로 알 수 있어서 알 수 있었고 그래서 그곳에 가게 됐는데 거기서 사실은 하나님 응답이다 하고 너무 좋아서 응했지만 그 전화를 끊고 나서 사실 저희는 근데 어떤 말을 하지?
음.
라고 생각했었는데 죽음을 앞두신 분한테 우리같이 이런 젊은 애들이 아무것도 모르는 애들이 어떤 찬양을 하고 어떤 이런 위로의 말이 필요할까라고 되게 고민도 많이 되고 막 두려운 마음도 있으면서 갔는데 이미 하나님께서는 그곳에서 예배를 받으실 준비가 이미 하나님이 준비를 해 놓으셨고 또 그곳에서 천국 잔치에 대한 소망을 저희한테도 또 주셔가지고 그때의 기억이 가장, 어, 사역하면서 기억에도 남고 행복했고 또 새로운 시각을 열어주신 셨, 주셨던 그런 시간이었었어요.
음.
또 이번에 미국에 온 것도 저희는 어, 네, 하나님 은혜고 되게 특별한 것 같아요.
네, 정말. 음.
이렇게 저희 같은 사람들이 미국에서 이렇게 불러주셔서 와서 찬양을 할 수 있다는 게, 아, 은혜는 하나님께서 너무 많이 부어주셨고, 아, 어떤 에, 예수님이 치료자라는 게 어, 그분은 결국에는 돌아가셨거든요.
어. 네.
그러면은 우리가 생각했을 때는 예수님이 치료자가 맞나? 결국엔 예수님 치료자라고 했을 때 고쳐줘야 치료자인데, 근데 저희가 느낀, 제가 저희가 어떤 마음으로 불렀다기보다는 저희가 받은 은혜는, 아, 예수님이 진짜 치료자이신 이유가 죽음을 앞에 두, 두고서도 우리가 샬롬 할 수 있게 만드시는 분이 예수님이시기 때문에 그래서 예수님이 치료자이시구나.
음. 음.
저희가 어떤 마음을 갖고 불렀다기보다는 그런 것들을 하나님께서 그 집회를 통해서 많이 가르쳐 주신 시간이었습니다.
네.
네.
네, 저희는 한국이나 미국이나 항상 오기 전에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하나님 진짜 필요한 곳에 우리 가게 해주세요. 그리고 꼭 거기서 위로받을 사람, 또 은혜 받을 사람, 또 거기서 예수님 정말로 믿고 다시 결단할 사람 꼭 만나주세요. 만져주세요. 그 마음으로 여기까지 왔고, 이번 일정도 사실 저희가 어, 생각지도 못했던 분들의 연락을 통해서 또 이 교회도 열리고 저 교회도 열리고 이 모임도 열리고 하, 이런 걸 보면서 아, 진짜 하나님이 열어주시지 않으면 이 예배들은 열릴 수가 없는 일이구나. 그리고 우리도 하나님이 보내주시지 않으면 올 수 없는, 없는 건데, 그래서 주님이 보내주셨으니까 그 주인, 주인이신 그 주님한테 더 그냥 감사하면서 이번 일정들을 하게 하고 있습니다. 네.
사실 저희도 찬양사역에 진짜 새파란 후배이기 때문에 어, 이렇게 뭐라고 좀 이렇게 말씀드리기가 좀 부끄럽긴 해요.
네.
저희를 가르쳐 주신 선생님이 노문환 목사님이라고 이제 저희를 가르쳐 주고 양육해 주셨는데, 목사님은 이제 한국의 찬양사역 일 대세요. 그래서 저희를 너무 아들, 딸처럼 이렇게 양육해 주셨는데, 목사님 늘 저희한테 가르쳐 주셨던 게, 하나님이 열면 닫을 자가 없고 하나님이 닫으면 열 자가 없는 거야. 그 말씀대로 그 말씀 붙잡고 여기까지 사실 왔거든요. 사역을 돌아보면 코로나 때문에 어렵거나 그러지 않았습니다.
음.
하나님께서 코로나 시기에 저희를 더 많이 써주셨고 더 많이 불러주셨고, 아, 그게 어떤 뭐 너네는, 어, 너네는 좀, 어, 특별해서가 아니고 뭐 너네는 뭐 컨셉이 좀 조용해서 뭐 방에서 하니까 그게 컨셉이 맞아서 그렇게도 보실 수 있겠지만 저희는 그렇게 생각 안 하거든요.
네. 음. 뭐 특별해 이게 아니라, 음.
하나님이 써주셨기 때문에 쓰임 받은 거고, 그 전에 하나님 안 쓰셨을 때는 저희가 그냥 기다린 거거든요.
그래서 어떤 꼭 이제 뭐 선배님들은 지금까지 잘 견뎌오셨지만 혹 지금 이렇게 찬양 사역을 하고 싶고 근데 너무 어려워서 막막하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시, 모르는 분들이 계시다면 저희는 어떤 방법을 찾으라고 말씀드리고 싶지 않고요. 아, 하루씩 하루씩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은, 목사님 늘 저희한테 그렇게 말씀해 주셨고, 하나님 계획이 있어. 그러니까 힘들 때 하나님을 기다려. 상황과 환경 때문에 힘들더라도 그건 어차피 하나님 손에 달려있는 거야. 그러니까 너네가 해결하려고 하지 마. 하나님 기다려. 그러니까 하나님 기다린다는 게 그냥 뭐 아무 생각 없이 원망하면서 기다리는 게 아니라 오늘 주어진 것들에 감사하고 오늘 나에게 맡겨주신 작은 일에 충성하고 그리고 또 그 뒷면에 하나님과의 교제를, 말씀과 기도를 통한 하나님과의 교제를 끊임없이 해나간다면 하나님께서요, 상황과 환경과 관계없이, 저희가 늘 기도 제목이 그거였거든요. 하나님 필요한 곳에 필요한 때에 보내주세요. 그 적재적소에 하나님께서 금그릇, 은그릇, 질그릇 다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깨끗한 그릇을 사용하시는 것처럼 우리가 어떤 내 능력이 이래서 아니면 내 상황이 이래서 지금 현 시대가 이래서 그런, 그런 마음보다는 하나님께서 나를 이런 상황에도 써주실 수 있도록 나를 더 준비하고 맡겨진 일에 충성하고 하나님과의 교제를 더 깊이 한다면 하나님께서 등경을, 빛을 등경 아래 두지 않고 등경 위에 두시는 것처럼 아, 네, 반드시 사용하시지 않을까.
말 아래 두지 않고 음, 반드시. 네. 네.
어쨌든 사역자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가랄 때 가고 서랄 때 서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저희도 늘 그 마음으로 하루씩 가고 있고, 혹시라도 하나님께서 저희가 또 이렇게 가다가 또 스탑 하시면 또 저희도 또 기다리고 또 순종하고, 그래서 우리 같이 그렇게 견뎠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스탑 하시면 네. 순종하고 기다리고. 네.
네. 안녕!
안녕.